오늘은 이 출애굽기 사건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이후에 첫 번째 이 광야를 들어서면서 물을 먹었지만 물을 쓴물이 얻어진 사건에서 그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진 이야기입니다. 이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질 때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나무에 대한 해석을 많이 하려고 애를 씁니다. 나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이요, 뭐 여러 가지 많은 해석을 하려고 애를 쓰지만 사실 성경은 많은 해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율법의 말씀을 잘 적용했는가 하는 것을 보고 잘 적용했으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고, 율법의 말씀을 잘 적용하지 않았으면 고쳐서 적용하면 되고, 그리고 선포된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이제 받아들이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는 이 한 나무를 가르쳐서 쓴물이 단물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나무를 물에 던지니 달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이 한 나무에 대한 해석을 여러분들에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한 나무가 물에 던져진 그 본질을 우리가 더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들이 위기가 왔다는 거죠. 여러분 인생에 쓴물 같은 인생이 우리에게 늘 위기가 옵니다. 돈이 모자랄 때 쓴물 같죠. 저희 가정도 안 믿는 가정이어서 그 어머니가 사업하다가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당했어요. 사업하다 보면 뭐 빌려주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사업의 경험이 없는데 사업을 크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려움들이 오죠. 그래서 뭐 어음을 발행했는데 부도가 나고, 그래서 이렇게 돈을 목사가 돼서 뭐 빚도 내보고 성전 짓느라고 빚내서 헌금도 해보고 교회 이제 융자도 받아보고 그랬지만, 목사가 되기 전까지, 그리고 이제 한국 들어와서 목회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이 빚지는 게 굉장히 큰 두려움이었습니다. 지금은 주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빚내는 것 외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빚내는 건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러니까 그 돈이 필요할 때 돈이 구할 수 없는 그 쓴물은 뭐 입술이 타고 뭐 어릴 때지만 그 부모님들 모습 보면 그 상상할 수 없는 쓴물의 인생입니다. 이런 병이 걸려도 마찬가지예요. 간단한 병이 아니라 무슨 중병이라 그러면 그 쓴맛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뭐 저 정도 가지고 그래. 근데 당사자가 된다는 건 그 쓴맛을 견딜 수가 없는 거죠. 환경도 마찬가지고요. 아유, 착하던 자녀들이 갑자기 막 세상을 알기 시작하면서 자기 고집대로 살 때 그 쓴맛은 뭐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희 가정에도 뭐 운동 데모하고 막 그 쓴맛은 뭐 내가 직접 낳은 아이들은 신앙으로 키우면서 어릴 때부터 계속 기도와 말씀으로 그리고 순종에 대한 것들을 가르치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불순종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해 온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형제들 중에서 뭐 민주화 운동이니 뭐 집안이 뭐 우리 때는 다 민주화 운동이 뭐 다 그렇게 했던 시대니까 지금 뭐 정치권도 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 민주화 운동이 세대들인데 조금 뭐 빠르냐 늦으냐 그 차이인데, 그러면서 막 붙들려 가고 막 그러는데 뭐 부모에게 주는 그 쓴물은 뭐 견딜 수가 없는 거죠. 네. 또 환경이 막 오는 쓴물은 견딜 수가 없는. 그래서 제가 물질의 축복 11조, 또 환경의 축복, 자녀의 축복, 건강의 축복을 매일 새벽마다 외치는 건 적어도 주님 이 인생에 있어서 이 네 가지 쓴맛은 좀 제가 담임 목사로서 좀 지나가는 과정이 좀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쓴물에, 이 쓴물이 다가오는 겁니다. 이 쓴물이 안 다가오는 날은 뭐 거의 없죠. 근데 이 쓴물에 한 나무를 던져라. 이게 저는 이 한 나무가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한 나무가 물에 던져졌기 때문에 본질이 아니라, 첫째, 쓴물의 인생이 왔을 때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여러분, 우리의 본질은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지 하나님의 능력이 나무의 능력이 아니라, 나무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상징을 가질 수는 있지만, 그럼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의 그 역사가 무엇이냐면 부르짖으라는 거죠. 홍해 앞에서 부르짖었는데 손을 내밀어라. 아니, 손을 내민다고 어떻게 됩니까? 그럴 수 있는 거죠. 네. 이 쓴물 같은 인생이 왔을 때 여러분 인생 속에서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고 정말 내가 어떻게 알 수 없는 그 고통이 왔을 때 내가 부르짖고 기도하지 않으면 아직 덜 쓴맛을 봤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네, 진짜 쓴맛을 보면 밥 먹기도 싫고요, 살기도 싫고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밥 먹기 싫으면 금식하고 기도하고, 살기 싫으면 죽기를 각오하고 기도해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 속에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내가 아직도 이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은 애통하는 마음으로 물을 마시기도 싫고 먹기도 싫고 살기도 싫은 마음으로 기도하면, 부르짖으면 이 창자가 들러붙는 경험이 된다. 이 창자가 들러붙은 것 같아서 뭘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애통함. 너무너무 부르짖었더니 허리가 끊어질 것처럼 그래서 꼬꾸라질 수밖에 없는 그 부르짖음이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아직도 내 인생의 쓴 물은 아닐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 쓴 물이 오기 전에 미리 기도하자는 겁니다. 미리 기도해 놔서 기도를 좀 저축해 놓고 살자는 거죠. 여러분, 사업의 문제나 직장의 문제나 가정의 문제나 자녀의 문제나 환경의 문제나 질병의 문제가 아직 내가 부르짖을 만한 그 애통함이 없다면 나는 아직도 쓴물을 맛보지 않았거나 내 인생 속에서 기도한다고 되나 부르짖는다고 되나 하나님이 어디 계셔라는 원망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쓴물의 인생의 가장 큰 본질은 쓴물이 왔을 때 부르짖으라 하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 부르짖을 때 그냥 여호와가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말씀하신다는 그 말씀이 뭐예요? 한 나무를 물에 던져라. 여러분 말씀하셨는데 이게 엉뚱한 겁니다. 지금 이 장정만 60만이 넘어와서 물을 마시는데 물이 쓴물이에요. 성지 순례 이렇게 가보면 마라의 쓴물이라 이렇게 지금은 이제 뭐 거의 뭐 덮여서 아주 그냥 이끼가 끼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 조그만 물에서 무슨 60만 명이 어떻게 먹냐. 이제 그 뒤에 보면 엘림의 12샘물 뭐 큰 엘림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연결돼 있는 그런 모습 볼 수 있는데, 여러분 그 물이 백성이 마라에 이뤘을 때 나무를 던져라. 그 나무가 본질이 아니라 나무를 던지라는 여호와의 말씀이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웃기잖아요. 아니 이 나무가 던진다고 무슨 쓴물이 돼? 여러분 그 열왕기 하에 보면 엘리사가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서 엘리야의 능력을 받고 넘어왔을 때 물이 써요. 그래서 소금을 가져와라고 소금을 확 집어넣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기도의 그 역사를 위해서 순종하는 거지 방법이 나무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린 자꾸 기도하면서 이제 한 나무가 물에 던져졌다니까 쓴물이 나오면 그 다음에 또 야, 그 나무 어딨어? 그 나무 어딨어? 그리고 나무를 찾는 인생이 그건 인본주의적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기도하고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사업이 잘 됐어요. 그러니까 사업이 잘 된 그것 어떻게 하면 그 사업 잘 될까? 아니라는 거예요. 부르짖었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속에서 순종하느냐 아니냐라는 거예요. 부르짖었으면 순종하라.
아멘 좀 해요. 네. 그게 믿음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셨더니 하나님 말씀할 때 순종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출애굽 사건 나오지만 불순종해서 불뱀에 물리잖아요. 근데 불뱀에 물리니까 놋뱀을 달아서 높이 달아서 놋뱀을 보는 자는 다 산다는 거죠. 근데 놋뱀을 높이 달아서 산다는데, 아, 놋뱀 본다고 사냐? 그럼 다 살게? 다 사는데 안 보는 거예요. 안 봐. 나중에는 그걸 경험한 사람들은 놋뱀이 하나님 것처럼 생각하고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 시대까지 그 놋뱀을 하나님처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본질은 부르짖었느냐 순종했느냐. 어떤 사람이, 아니 목사님들도 그래요. 목사님들도 뭐 한국에 그냥 세미나 할 때 뭐가 좋다 그러면 목사님들이 와라락 몰려가. 또 뭐 세미나 한다면 뭐가 부흥한다면 와라락 몰려. 두 날개가 좋다 그러면 와라락 몰려가요. 셀이라 그러면 와라락 몰려가요. 여러분, 본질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부흥한 원리가 뭐냐 하면 나보다 무섭게 기도했다는 거지. 그리고 무섭게 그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하지 말라, 배우지 말라가 아니라 그걸 통한 깨달음이 부르짖었느냐 순종했느냐. 그럼 부르짖었는데 순종하지 않으면 암만 부르짖었어도 이 부르짖은 것에 대해서 한 나무를 가르쳐 그 나무를 물에 던지라 했을 때 부르짖었지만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기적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씀입니다. 이 홍해를 가른 사건이나 언제나 모든 기적의 역사는 부르짖었느냐 순종했느냐. 그 순종은 뭔가요? 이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그 물에 던지 물이 달게 되었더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질병 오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쓴물 맛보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악한 것 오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후배 목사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요. 저도 아주 뭐 대형교회 목회는 아니지만 그래도 교회를 개척해서 그냥 인간적으로 봤을 때 실패했다라고 하는 목회는 아니니까 물어요, 저한테. 어떻게 목회가 성공했습니까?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하죠. 8년 동안 애들 가르치는 것도 먹는 것도 최소화하고 무조건 교회 재정만 생기면 선교하고 나누고 구제하고 전도지만 내가 100만 장을 뿌렸다. 내 100만 장 전도지도 뿌리지 않고 뭐 성경은 나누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요, 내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장기 금식 기도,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40일 철야 기도에 대한 가치들, 뭐 툭하면 철야하고 새벽 기도는 무슨 일이 있어도 강원도 홍천에서도 그 다음 새벽 기도하려고 밤 12시에 와서 새벽 기도하고 뭐 부교육자가 있나요? 이 성전을 지키려고 하는 마음, 그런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내게 감동을 주시면 무조건 하는 거예요. 병들고 돈 없고 환경이 안 되고 그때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가치를 바라보는 것이 이 부르짖음과 순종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럼 주님이 치료하신다는 거예요. 애굽에 있었던 질병, 여러분 광야보다 애굽에 있었던 질병이 훨씬 더 많습니다. 종류가. 사람이 살다 보면 질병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예요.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인류가 알지 못한 질병 때문에 이 면역이 안 되고 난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질병이 생기는 거예요. 애굽은 장정만 60만의 이스라엘 민족이 살았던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살았던 애굽에서 내린 어떤 질병도 너에게 하나도 내리지 않을 것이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 여러분, 병들었기 때문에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치료한다는 것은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쓴물을 단물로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악한 질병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어떤 질병, 여러분 돈이 없는 것도 질병이고요, 병이 오는 것도 질병이고요, 환경이 나쁜 것도 질병이고요, 자녀가 속썩이는 것도 질병이고요, 다 질병이야. 근데 그 질병이 내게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내게도 자녀들에 대한 질병이, 큰 질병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막내 아들이 축구하다 다리가 부러져서 의료사고로 다리를 잘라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 애통함은 밥을 먹기도 싫고 뭐 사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부르짖고, 마귀야, 어떤 일로도 나에게 준 목회에 대한 것을 네가 무너뜨릴 수 없다. 그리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죠. 그리고 그 기도 응답에 대한 순종을 통했더니 의사가 뭘 치료하고 나중에 네이처로 지나는 의학지에 기적같이 일어났으니까 자기들이 논문을 쓰려고 자료를 쭉 뽑았는데 치료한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쓴 것도 없이 그냥 가서 건강하라고 그러고 뭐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쓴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인생에 쓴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인생의 5,000년 역사 속에서 기독교인이 136년밖에 안 됐는데, 여러분, 우리 민족사에 쓴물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쓴물을 끄집어내라는 거지. 여호와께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럼 부르짖으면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법도와 율례와 규례와 하나님의 그 지켜야 될 계명을 주실 때 아멘 하고 죽어도 지키라는 거죠. 그러면 치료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광야 40년을 이기게 하신 역사고요. 40년을 헤매지 않아도 되는, 내 40년을 헤매게 된 것도 불순종의 역사고, 40년 헤맸는데 지킨 것도 기도의 역사고, 여러분 40년과 40년이 아닌 거의 차이가 이 기도라는 것. 여러분 40년 광야 생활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성경에 있는 거 안 해도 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가 애굽에 내려와서 순종했으면 그냥 가나안 땅에서 평안히 하나님 여호와 찬양하고 살아도 되는데, 불순종해서 나중에는 이삭을 바쳐야 되고 말입니다. 이삭을 바치는 믿음? 그거 하면 안 되지. 왜 아들을 잡아 죽이는 그 불상사를 자기가 행해야 됩니까? 자기 잘못인데. 이유는 뭐냐? 부르짖었으면 순종하라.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여러분, 남을 탓할 것도 없고요. 아내나 남편이나 부모나 자식들 남편을 탓할 게 없어요. 저는 아주 웃긴 얘기를 여러분도 들으셨을 텐데, 우리 아이들이 저한테 얘기했나? 어떤 아들이 아들에게 아버지가, 야! 가서 좀 돈 좀 벌고 말이야. 뭐 맨날 놀고 좀 그렇게 하지 말고 돈도 좀 벌어서 아버지가 좀 덕 좀 보자 그랬더니 그 아들이, 아버지 왜 내 꿈을 망쳤어요? <laughs> 내 꿈. 네 꿈이 뭐야? 난 재벌 2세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 왜 재벌 안 되고 내 꿈을 망쳤어요? 그러더랍니다. 아니, 이런 세상에 이런 웃기는 얘기가 나오는 세상이 됐으니, 여러분, 누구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아이도 하나님 아버지, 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모도 하나님 아버지, 손주도 하나님 아버지, 증손주도 하나님 아버지, 고손주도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주님 오실 때까지 내 자손 가운데 몇 대가 흘러도 하나님 아버지란 말입니다. 그럼 아버지에게 각자 아버지에게 요구하는 부르짖음과 아버지가 요구하는 말씀에 대한 순종만 하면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 여러분, 막혔는 게 뭐예요? 어려운 게 뭡니까? 여러분 인생 속에서 정말 쓴물같이 내 욕에서 아주 그냥 쓸개에서 쓴물이 쏟아져 나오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게 뭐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은 이기십니다. 고치십니다. 여러분, 사람 볼 거 없고요. 환경 볼 거 없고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그래 내가 행하리라 그러면 인생 끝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여러분 모두가 이 단물이 쓴물로 변한 한 나무를 던진 나무에 집중하지 말고 부르시셨더니 응답하신 여호와 말씀하셨으니 순종해서 쓴물이 단물로 변한 이 기도에 대한 응답에 대한 하나님 역사에 대한 요 원리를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나무는 아무데나 다 있어요. 근데 나무를 내가 잘라놓으면 되는 게 아니야. 여호와가 한 나무를 지시한 것 그거 넣어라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한 것 때문에 의심 없이 아, 이 나무 넣는다고 무슨 물이 어디가 단물이 되라고 말하지 않고 순종했더니 일어난 요 사건. 부르셨느냐? 여호와의 말씀하시는 것 말씀하실 때까지 부르짖었느냐? 그리고 순종했느냐? 완전한 순종. 내 생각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순종. 그러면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치료하는 여호와, 주님이 일하시는 그 쓴물을 단물로 만들기까지의 그 역사를 우리는 내 삶의 고통, 내 삶의 애통함, 내 삶의 힘든 것 때문에 한 나무를 찾으려는 인생으로 사는 것이 사람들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도 그렇죠. 근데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인생에 쓴물이 생겼느냐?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면 내가 너에게 말할 것이고 말하면 온전히 순종해라. 네 생각대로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하지 말고 순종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율례와 법도와 규례, 하나님의 아름다운 율법의 그 말씀 속에서 나는 치료한 여호와라. 치료가 이루어질 때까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서 쓴물이 왔을 때 또 단물로 변하고 또 쓴물이 왔을 때 또 단물로 변하게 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호와 이시의 승리의 깃발 높이 들게 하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만큼 기도했는데 라고 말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이만큼 순종했는데 라고 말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부르짖어야 되고 말씀하신 것이 분명한가를 확인하고 100% 아니 완전하게 순종하는가를 돌아봐야 하나님 역사 이룬 줄 믿사오니 종이 그것을 믿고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신과 인천과 곳곳에 흩어져서 예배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성령에 붙잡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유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